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제 막 리세마라가 끝나신 분들이 앞으로 뭘 해야 할지 막막하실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길잡이 역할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일단 다들 업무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스토리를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요. 이 임무 눌러서 어디까지 미냐, 바로 6-1 지역까지 일자로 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스토리를 6-1까지 최대한 빨리 밀어야 하는 이유는 6-1까지 스토리를 밀게 되면은 바로 전술대회가 오픈되기 때문인데요.
今日もいい天気ですね。
이 전술대회는 쉽게 설명하자면 PVP 같은 시스템인데 유저랑 유저랑 싸우는 거긴 하지만 실제로 실시간으로 싸우는 건 아니고 그냥 컴퓨터가 설정해 놓은 방어덱을 부수는, 공격덱이 부수는 형태의 PVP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遥か空の向こうには 何があるんだろう。
전술대회를 제일 먼저 달려야 하는 이유는 바로 보상 때문인데요. 오른쪽 위에 보상 상세 정보를 클릭하시면은 최고 기록을 달성했을 때 이런 식으로 청의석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처음에 시작하면은 전부 다 15,000등에서 시작할 거거든요. 이게 15,000명 단위로 사람을 끊기 때문에 15,000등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등수를 차곡차곡 쌓아 나갈 때마다 일정 등수를 달성하면은 청의석을 줍니다. 1000등까지 본인이 만약에 이렇게 전부 다 이겨서 1000등을 달성하게 되면은 이 아래에 있는 모든 보상을 더하면은 약 1440개의 청의석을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500등까지 달성하게 되면은 추가로 1000개 해서 총 2440개의 청의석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100등까지 달성하게 되면은 추가로 2000개의 청의석을 얻어서 4400개의 청의석을 얻을 수 있으며, 11등까지 달성하게 되면 추가로 720개의 청의석을 얻어서 총 5120개의 청의석을 얻을 수 있고, 정말로 운이 좋아서 1등까지 달성할 수 있다면은 총 500개의 청의석이 추가돼서 5720개의 청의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마 리세마라가 끝나고 시작해도 고인물들이 다 위를 점령하고 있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블루아카이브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계정을 생성한 날짜를 기준으로 일정 인원을 잘라서 그 사람들끼리만 PVP를 붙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계정을 생성하신 분들은 지금 같이 계정을 생성하신 분들이랑만 PVP를 붙기 때문에 앞에서 먼저 달려간 고인물들과 경쟁을 할 필요가 전혀 없고요. 늦게 시작하면 늦게 시작할수록 시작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그 분들이랑만 PVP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물론 남들보다 빨리 6-1을 깼다고 바로 1등이 되는 건 아니고요. 6-1을 깨고 전술 경연 대회에 들어오게 되면은 아마 15,000 1등으로 시작할 텐데요. 사람이 없는 등수 같은 경우는 AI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맨 처음에는 대부분의 랭킹이 전부 AI로 덮여져 있을 겁니다. AI 같은 경우에 레벨은 유저보다 조금 더 높게 설정되어 있지만 실제 조합이나 아니면 육성 상태가 썩 좋지는 않기 때문에 조금만 조합을 잘 짜고 육성을 열심히 하신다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AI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빠르게 캐릭터 레벨을 올려가지고 6-1을 깨고 한 명이라도 더 많은 사람이 높은 레벨을 찍기 전에 빨리 전투를 시작해가지고 높은 등수를 한번 먹어놓고, 그 뒤부터는 등수를 유지할 필요는 굳이 없기 때문에 그 뒤로는 PVP를 굳이 신경 쓰지 않으시더라도 하루에 한 번씩 들어와서 1일 보상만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목표는 6-5를 클리어하는 겁니다. 보면은 지금 별 개수가 5지역도 그렇고 4지역도 그렇고 3지역도 그렇고 풀별을 단 맵이 거의 없어요. 풀별을 안 달고 그냥 이런 식으로 달리는 이유가 빨리 6-5까지 밀기 위해서인데요. 6-5까지 밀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 바로 카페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 카페 레벨을 올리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카페 레벨이 올라가게 되면 카페에서 자동으로 수급할 수 있는 스태미너랑 크레딧을 얻을 수 있거든요. 오른쪽 아래 보면 카페 수익이라고 있죠. 이 카페 수익이 시간당 스태미너는 3.54씩, 그리고 크레딧은 2566씩 이런 식으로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 카페 레벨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리고 쾌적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 얻을 수 있는 양이 증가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스토리를 진행하셔가지고 이게 3-5, 6-5, 9-5, 12-5 이런 식으로 레벨을 올릴 수 있거든요.
か漫画とかないかな。ご主人様、ようこそ。私が元 気づけてあげる。今日の夕食は
그래서 12-5까지 클리어하면 최대 레벨을 찍을 수 있지만 지금 당장 카페 레벨이 많이 올리기는 힘드니까 적어도 6-5까지는 클리어를 해서 카페 레벨을 3레벨까지 찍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카페 레벨을 올리는 방법은 이렇게 쾌적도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rank up 클릭하시면 이 아이템이 아까 말했던 3-5, 6-5, 다음은 9-5죠.
新 しい枕が届 くよ。楽しみすぎ
9-5, 그 다음에 12-5에서 나올 텐데 이거를 얻으셔가지고 rank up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보관량이 증가하며 보관량뿐만 아니라 생산되는 생산량도 증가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6-5까지 밀어가지고 카페 레벨을 올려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る。新しい枕が届くよ。楽しみす ぎる。ここでも料理ができるか な。
그리고 이게 쾌적도에도 영향을 받거든요. 카페 쾌적도 같은 경우에는 이 주변에 있는 가구를 이용해서 쾌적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뒤에 나간 다음에 아래 보시면 제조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あら、 ごきげんよう。
제조 버튼 누르시고 여기 보면은 크래프트 챔버라는 장소가 있는데 여기서 제조 시작 누르시면은 1일 퀘스트를 클리어하거나 가차를 했는데 스택을 터트리지 못하고 다음 가차로 넘어가서 그 스택이 남는 경우 그 스택만큼 이 크래프트 챔버에 재료를 주는데요. 이 재료를 클릭해서 1차 개방을 클릭하시면은 여기 여러가지 아이템이 쭉 뜨는데 이 중에서 문 모양을 한 크래프트 챔버가 있는데 그 친구를 누르면 가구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지금처럼 이렇게 가구가 없는 경우에는 이 아래쪽에 있는 꽃, 이게 학생에게 줄 수 있는 호감도 아이템이거든요. 호감도 아이템을 이용해서 캐릭터의 호감도를 올리면은 memorial을 얻을 수 있으니까 호감도 아이템을 올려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노드 선택해가지고 이쪽으로 넘어오면 이것저것 재료를 투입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친구들은 넣지 말고 효율이 별로 안 좋으니까 그냥 제조 시작 눌러주시면은 알아서 호감도 아이템이랑 가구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들 만들 수 있는 크래프트 챔버를 최대한 많이 만들어서 가구 최대한 개수를 늘려서 카페의 쾌적도를 늘린 다음에 남들보다 좀 더 많은 카페 수익을 얻어서 조금이라도 스태미너 손실을 보지 않도록 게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ごきげ んよう。ご 主人様、ようこそ。 私が元気づけてあげる。
아무튼 이렇게 초반에 게임 리세마라가 끝나자마자 어떤 행동을 하는 게 제일 좋은지 추천드렸는데요.
何を食べよう かな。
아마 스토리를 밀다 보면은 막히는 구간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제가 이 본계정은 이미 스토리를 다 밀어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부계정을 따로 파서 3성 캐릭터 없이 2성 캐릭터들만 활용하거나 3성 캐릭터 중에 일부 히비키 같은 경우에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리세마라에서 먹고 스타트하니까 히비키만 넣거나 아니면 진짜로 순수 2성, 1성 캐릭터만 활용해서 스토리를 어떻게 하면은 조금이라도 쉽게 빠르게 밀 수 있는지 강의 영상 제작할 예정이니까 나중에 그 영상 나오면은 그걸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なんだか 寝るような、のんびりとした空間だね。こ のままじゃ 食材が足りないか も。アイスアイス、ア イスクリーム。
아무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다음에 또 영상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眠くなった。